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황금 거북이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거북이라는 것은 뭡니까? 거북이 등허리에 보면 육각이 표가 되어 있죠. 육각이라는 것은 역학적으로 보면 육법이라는 것입니다. 육법이라는 것은 그 우리가 그 불교에서도 보면은 눈, 코, 입, 귀, 촉각, 의식을 육법이라 하고, 어, 역학에서는 음력 육월을 역마라고 합니다. 양의 달을 역마라 그래서 우리는 육이 왜 역마냐 하면은 초등학교도 육 학년 코스가 있죠. 그리고 시험도 대학에 가면은 육십 점 미만을 낙제점이라 하고, 그리고 어, 촌수로 봤을 때는 육촌이 어, 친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포교들이 육모방망이를 들고, 또 요즘 기자 같으면은 육하 원칙에 의해서, 그리고 옛날에는 육판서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육이 어, 법이라고 아주 정해져가 있죠. 그런데 거북이 등허리에 육법이 있다는 것은 뭡니까? 거북이라는 것은 그 옛, 그 옛날에 이렇게 보면은 그 비석 같은 데도 거북이 등허리에 세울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주로 사찰에서 거북이를 육법, 그러니까 아니 비설신이 눈, 코, 입, 귀, 촉각, 의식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. 황금 거북이라는 것은 뭡니까? 황금눌, 그러니까 어, 불법, 그러니까 부처님을 상징하는 그 법, 그러니까 불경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어, 꿈속에서 황금 거북이를 취한다는 것은 그 어떤 법률적인 것, 그러니까 경, 경, 경이라고 볼 수 있는, 그러니까 합법적인 어떤 그 법을 지키는 육법 전서라든지 이런 것에 가지고 있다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 어떤 사람이 그 뭐 사법고시를 시험을 친다고 했을 때 황금 거북이를 만약에 그 취하는, 그러니까 주스는, 안 그러면 모래 속에서 만약에 이것을 황금 거북이를 팠다면은 그 사법고시 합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육법이기 때문에 그렇죠. 감사합니다.